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근로장려금 제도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. 이게 열심히 일하는데도 소득이 좀 낮은 가구를 위한 중요한 정책이잖아요. 국세청이나 기획재정부 같은 곳에서 나온 최신 자료랑 또 관련 연구들 보니까 정보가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이 제도가 정확히 뭔지, 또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, 그리고 좀 눈여겨볼 만한 논점은 없는지 딱 핵심만 뽑아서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 우선 근로장려금, 이게 뭐냐? 간단히 말하면 소득이 낮은 근로가구에 정부가 현금을 직접 주는 제도예요. 근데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라 계속 일할 동기를 좀 주려는 목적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 일하는 복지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좀 흥미로운 게 이게 환급 가능한 세액공제 방식이라는 건데요. 그러니까 뭐랄까, 내가 낼 세금이 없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상태여도 정부에서 돈을 이렇게 돌려받는 개념인 거죠. 이게 규모가 꽤 커져서 2020년 기준으로 보면 거의 420만 가구에 4조 4천억 원 정도가 지급됐어요. 저소득층 소득 지원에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.
와, 4조 원이 넘는다고요? 야, 진짜 큰 규모네요. 그럼 제일 궁금한 거, 누가 이걸 받을 수 있나요? 보니까 조건이 좀 있던데요.
네, 맞습니다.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요건을 다 만족해야 해요. 가구, 그리고 소득, 마지막으로 재산, 이 세 가지입니다. 이제 2025년에 신청하게 될 2024년 소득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. 가구는 잘 아시는 것처럼 혼자 사는 단독 가구, 그리고 외벌이거나 부양가족이 있는 혼벌이 가구, 네, 그리고 부부가 둘 다 소득이 있는 맞벌이 가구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.
네. 꼴벌이. 아하, 그렇군요. 그럼 소득이랑 재산 기준, 이게 핵심일 텐데 이건 숫자가 좀 복잡하던데 어떻게 되나요?
네, 그렇죠. 이게 좀 중요하죠. 2024년 연간 총소득 기준인데요. 단독 가구는 연 2,200만 원 미만.
2,200만 원.
네, 혼벌이는 3,200만 원 미만. 그리고 맞벌이는 4,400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.
아, 맞벌이가 4,400. 이게 이번에 오른 거죠?
네, 맞아요. 바로 그 부분인데요. 재산 기준 먼저 잠깐 보면 재산은 2024년 6월 1일 기준으로 가구원 전체 재산 합계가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요. 아, 그리고 재산이 1억 7천만 원 이상이면 장려금은 절반만 지급됩니다.
아, 네네. 근데 방금 말씀하신 거요. 맞벌이 소득 기준이 예전 3,800에서 4,400으로 꽤 올랐네요. 이거 왜 그런 거예요?
네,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전에는 혼벌이 기준이 3,200만 원인데 맞벌이가 3,800이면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맞벌이 부부가 상대적으로 좀 불리하다 이런 지적이 많았거든요. 부부가 같이 열심히 벌어도 혜택 면에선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.
그래서 이번에 기준을 올려서 저소득 맞벌이 가구 지원을 좀 더 강화하고 형평성 문제도 개선하려는 의도입니다. 제도가 계속 현실에 맞게 변하고 있다는 거죠.
아, 그렇게 지원 기준이 현실에 맞게 바뀌는 건 좋은데, 근데 자료들을 보니까 여전히 좀 아쉽다, 해결 안 된 중요한 문제가 있다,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아주 중요한 지적인데요. 바로 재산 기준 문제입니다.
재산 기준이요?
네, 현재 재산을 따질 때 뭐 집이나 예금 같은 건 당연히 포함되는데 전세자금 대출 같은 빚, 그러니까 부채는 전혀 고려를 안 해요.
네, 잠깐만요. 그럼 실제로는 대출 갚느라 쓸 돈이 거의 없는데도 서류상 전세 보증금 액수 때문에 재산이 많은 걸로 잡혀서 장려금을 못 받거나 깎일 수도 있다는 건가요? 이건 좀 이상한데요. 제도의 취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요.
정확히 보셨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전세금이 너무 올라서 대출을 더 받았을 뿐인데 그것 때문에 재산 기준을 넘어서 지원 대상에서 탈락하는 좀 불합리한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죠. 사실 이게 실질적인 소득 지원이라는 취지하고는 거리가 좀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에서도 이 문제를 알고 개선하려고 권고를 한 상태예요. 현실의 이런 복잡한 재정 상황을 좀 더 세밀하게 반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
아, 정말 이건 좀 개선이 필요해 보이네요. 알겠습니다. 그럼 이 장려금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예전보다 좀 편해졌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.
네, 맞아요. 국세청에서 신청하라고 안내문을 받으셨다면 정말 간편합니다. 그 ARS 전화 있잖아요. 1544-9944. 여기로 전화하거나 안내문에 있는 QR코드 찍어서 모바일로 신청하는 게 제일 빠르고 쉬워요.
아, 전화나 QR코드.
네. 근데 만약에 안내문을 못 받았더라도 나는 요건 되는 것 같은데 싶으면 홈택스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, 손택스라고 하죠. 거기서 직접 정보를 입력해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신청 시기도 중요하겠죠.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 아닐 텐데요.
네, 중요하죠. 만약에 근로소득만 있으신 분이라면 1년에 두 번 나눠받는 반기 신청이란 게 가능해요. 상반기 소득에 대해서는 그해 9월에 신청하고 하반기 소득에 대해서는 다음해 3월에 신청하는 거죠.
아, 반기별로?
네. 근데 사업소득이나 종교인 소득이 같이 있다면 1년에 한 번 5월에 하는 정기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. 혹시라도 이 5월 정기 신청 기간을 놓쳤다. 그러면 11월 말까지 기한 후 신청이라는 걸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때는 원래 받을 금액의 95%만 지급되니까 웬만하면 제때 신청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
네, 오늘 근로장려금에 대해서 정말 핵심 내용부터 주요 논점까지 쭉 짚어봤습니다.
들어보니까 저소득 근로가구에게는 참 중요한 경제적 버팀목 역할을 하는 제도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부채가 반영 안 되는 문제 같은 건 좀 현실에 맞게 개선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뭐 지원 대상이나 금액이 꾸준히 늘어온 건 분명 긍정적인데요. 앞으로는 단순히 이렇게 현금만 지원하는 걸 넘어서서 다른 복지제도들하고 어떻게 좀 유기적으로 연결될지, 그리고 방금 얘기 나눈 부채 반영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잘 풀어갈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오늘 저희 딥 다이브가 여러분께 좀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이 근로장려금 제도가 앞으로 개인의 진짜 경제 사정, 특히 빚이라는 그 부채 문제까지 좀 세심하게 고려하는 방향으로 과연 나아갈 수 있을까요? 만약 그렇게 된다면 우리 사회의 빈곤 문제를 줄이는데 이게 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한번 같이 고민해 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